자, 오늘은 어, 열왕기하 십칠 장입니다. 자, 어, 성경 읽어보고 오셨어요? 네. 자, 오늘은 십칠 장으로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십칠 장은 이스라엘의 십구 대 왕, 마지막 왕 호세아 왕이 나옵니다. 자, 우리 읽었죠. 조금 전에 호세아 왕이 뭐라고 돼 있어요? 제일 처음에 뭐라고 돼 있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맞아요. 호세아 왕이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어요. 악을 행했는데 다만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는 같이 행하지 않았다. 자, 그럼 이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맞아요. 나쁜 거예요, 이것도. 자, 호세아는요, 이스라엘 앞에 여러 왕들은요, 산당에서 분향하고 그리고 자기가 제사 드릴 거라고 제사장 그 안에 들어갔다가 그 역병 맞고 막 많은 악을 행했잖아요. 그런데 이 호세아는요, 이것도 저것도 안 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스스로 나서지 않았다는 거예요, 호세아는. 그러니까 스스로 악한 일을 뭐 만들어서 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스스로 힘써서 힘써서 이 악을요, 힘써서 없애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이것도 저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읽었듯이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쳤죠. 스스로. 그냥 편하려고 조공을 바쳤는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열받는 거야. 아, 왜 조공을 바쳐야 되지? 옆에 딱 보니까 애굽이 있어요. 애굽에 이렇게 붙으면 이 좀 이길 것 같아. 호세아가 보니까. 그래서 애굽에게 붙습니다, 호세아가. 그런데 잘 몰랐던 거죠. 애굽은 그 당시에 앗수르를 이길 만큼의 힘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호세아는요, 앗수르, 여기 자, 북이스라엘의 호세아는요, 앗수르의 압박과 조공을 바치고 하는 그런 좀 침공 속에서 원래 누구를 의지해야 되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요, 찾지 않고 누구를 찾았냐면 옆에 애굽 왕, 오늘 소에게 갔댔지요. 애굽 왕을 찾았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읽어보니까 이스라엘이 멸망의 길을 갑니다. 망하게 됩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아까 읽었지요. 좀 우리, 우리에겐 좀 생소하지만 뭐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뭐 하볼과 메대 사람이 여러 고을로 고을에 두었더라. 이게 이주 정책을 펼친 거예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그 지역으로 다 분산시켰어요. 그런데 여기 나온 성경에 나오는 이 지역은요, 사람이 살기가 참 힘든 지역이에요. 그런 지역들만 보-, 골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냈습니다. 쉽게 말하면 포로로 보낸 거예요. 자, 보냈습니다. 어, 그런데 그리고 나서 그 뒤로는요, 뭐가 나오냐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멸망의 이유를 오늘 성경에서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멸망의 이유를 기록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요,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가 망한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이다. 제일 근본적인, 근원적인 문제예요. 우상숭배 때문이다. 어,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아, 칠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망한 이유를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자, 칠 절에서 음, 칠 절에 보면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을 경배하며, 그렇게 이것만 지켜라고 했는데 이것만 안 지켰어. 이걸 그렇게 안 지켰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지요? 하나님께서 호세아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거늘. 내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해서 애굽에서 불렀는데 너희는 나를 잊고 우상숭배를 계속했다. 그래서 멸망의 길을 가게 하셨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요, 이 이야기가 나오지요. 애굽에 종되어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울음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그냥 안 넘어가시죠. 그 탄식을 듣고 누구를 부르세요? 누구를 부르시죠? 자신 있게.
맞아요. 모세를 부르시잖아요. 모세를 불러서 출애굽을 시키시죠. 그리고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하십니다. 이게 바로 무슨 시내산의 언약이죠. 근데 그 밑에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 중에서 어, 오, 오 절에 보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어라. 모세에게 전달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말을 내가 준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고 하면 세계가 다 너에게 속해 있고 너는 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애굽 땅에서 불러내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다 기억하지 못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에 철저하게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오늘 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그 밑으로 십삼 절부터 보면요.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결론적으로 불순종해요. 자, 불순종은 뭐예요? 죄지요. 불순종은 죄예요. 어, 십삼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하나님께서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고 계속 스가랴도 보내고 이사야도 보내고 계속 보내시잖아요. 악한 길을 갈 때마다 보내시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안 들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 십사 절에 그들이 듣지 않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선지자들을 보내는데 목을 곧게 하여 듣질 않아요. 자, 지금으로 따지면 우리가 강단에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일주일, 또 일주일 동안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될 말씀을, 맞죠? 그런데 우리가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말씀 들을 준비가 안 돼 있어. 내 마음에 말씀 말고 다른 게 다 엄마 지금 아, 내 이거 했어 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다른 게 막 들어가 있어. 그럼 그 안에 말씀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요, 말씀이. 그러면 일주일 동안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다면, 맞죠? 하나님을 생각했다면 선지자들이 경고했을 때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있었을 건데 평소에 말씀을 멀리하고 말씀과 가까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선지자들이 이야기를 했는데도 목을 곧게 하여서 말을 따라, 말씀을 따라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란 말이 정말 맞습니다. 예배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우리가 어, 오늘은 나에게 무슨 음성을 주실까? 다 똑같이 주시는 거 아니거든요. 전도사님이 여기서 아라고 말해도 다, 다 아라고 알아듣지 않아요. 나는 어, 어라고 받아들이고 이번 한 주간은 이걸 붙잡고 현장에서 승리해야지. 이렇게 듣지 다 똑같이 말씀을 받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예배 시간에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나를 살리고 나를 치유하고 회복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꼭 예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밑에 보니까 그래서 그들이 허무하, 허무한 것을 따라서 어떻게 됐어요? 허망하게 되었다. 자, 성경을 나중에 많이 찾아보세요. 성경에 다 보면요, 우상은요, 돌이나 나무나 철광 이런 것들을 다 깎아서 만든 거예요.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그 우상을요 깎아서 세워놓으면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어요. 움직일 수 없어요. 조금 이따가 말해주겠지만 그 우상은요, 내가 가지고 다녀야 돼요. 맞죠? 내가 이사가도 내가 옮겨 다녀야 돼요. 그 우상은요, 능력이 없어서 나를 도와줄 수 없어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생명이 없는 것을 쫓아가다가 결국은 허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 허망이요, 공허하다는 뜻인데 결과적으로 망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명 없는 허무한 것을 쫓아가다가 결국은 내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스스로 팔려. 스스로 팔려. 쉽게 우상에게 나를 내가 판 거예요. 내가 나를 내다 판 거예요. 어, 그냥 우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세상에게 나를 내다 판 거예요. 돈에게 나, 나를 내다 판 거예요. 성공에게 나를 내다 판 거예요. 내가 스스로 그쪽으로 가서 어, 나를 좀 사주세요. 내다 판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지배해야죠. 맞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내가 그들을 살릴 수 있어야죠. 근데 내가 힘이 없으니까 생명도 없는 이 허무한 것을 따라서 내가 스스로 나를 팔아버린 거예요. 스스로 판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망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성경의 십팔 절부터 보면 유다 백성은 언약의 백성이라고요. 이 멸망을 유예시키셨어요. 우리 렘넌트도 유예 먼저 알죠? 잠깐 보류시키셨어요. 그런데 바로 십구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바로 십구 절에 유다 백성이 이스라엘이 행한 그 일대로 그 관습을 똑같이 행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유다도요, 하나님이 유예시켜, 유예시키셨는데 유다도 이스라엘의 관습을 그대로 행했어요. 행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너도 못 봐주겠다 나. 아 진짜 <laughs> 내가 너는 진짜 봐주려고 했는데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너도 한번 돌아갔다 온나 고생하고 온나 해서 온 족속을 하나님이 힘들게 해서 노략군들의 손에 쫓아내십니다. 이 노략군은요, 앗수르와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땅에서 쫓으십니다. 쫓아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땅에서 이 언약의 백성들 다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 이들은 다 포로로 끌려가죠. 근데 여기까지만 되면 상관이 없어요. 뭐 쫓아냈구나. 그런데 자, 이러고 나서 그 뒤에가 그 뒤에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이스라엘의 수도는 어디예요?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죠. 사마리아예요. 자, 사마리아를 앗수르가 점령을 하죠. 앗수르가 점령을 합니다. 자, 사마리아를 자, 앗수르가 점령을 해요. 왜냐하면 앗수르에게 지금 망했으니까 앗수르가 점령을 하는데 이 땅을요, 앗수르가 가만히 놔두겠어요? 안 놔두죠. 어떻게 하냐면 여러 이방인들을 사마리아로 보냅니다. 보면요, 어, 자, 대표적인 나라. 자, 이십사 절에 보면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아와와 하맛과 등등등등등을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사람들을 거주시킵니다. 거기에. 여기서 대표적으로 어, 바벨론은요, 신들의 문이라는 뜻이에요. 바벨론의 뜻이 신들의 문이에요. 그 이게 바벨론은요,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로서 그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명이 발달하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뭐지, 고대, 가장 오래된 고대의 도시예요. 그러니까 여기 동쪽은 그 무슨 강이지? 티그리스 강. 그리고 서쪽은 그거 아니요, 그 아라비아 사막, 아라비아 사막이고 남쪽은 페르시아, 위쪽은 그 아수르, 아수르 강이 이렇게 사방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엄청 자원도 풍부하고요. 좋은 땅이었어요. 거기가 바벨론인데 그 바벨론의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어디로 보내냐? 사마리아로 보내요. 바벨론뿐만 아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마리아로 보내요. 이방인들을. 자, 근데 이방인들을 보내는데 그냥 가겠어요? 자기들 몸만 딸랑. 이방인들이 사마리아로 갈 때 내가 섬기는 우상을 다 가지고 갑니다. 자, 나는 자, 이거 전화 휴대폰 우상.
웃으세요. 그게 웃기면 웃으시면 됩니다. <laughs> 휴대폰 우상 가지고 갑니다. 자, 또 많은 있겠죠? 거기서 섬, 섬기던 우상들이 다 우상들을 가지고 갑니다. 우상들을 가지고 가서 이제 거기에 성읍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마리아 성이요, 우상들의 전시장이 되었대요. 성경에 전시장이 되었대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각각 자기가 새긴 우상들을 다 가지고 갔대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사자를 보내서요, 그들 중에서 몇 명을 쳐서 죽여요. 죽여요. 근데 죽이는데 이 사람들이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이십육 절에 보면요, 어, 그 사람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이, 적 이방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으로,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요, 사마리아에 있는 땅의 신이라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 그 이 땅에 있는, 내가 지금 사마리아에 거주했으니까 이 땅의 신의 법을 알아야 된다. 우리가 법을 알지 못해서 지금 사람들이 죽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법도 지켜야 된다라고 잘못 이해한 거예요, 이방인들은. 그래서 이 땅의 신의 법을 잘 아는 사람들 우리에게 붙여달라. 우리가 그 법을 배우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막 배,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이 우상도 섬기고, 그리고 그 땅의 신이라고 생각하는 하나님도 함께 섬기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종교? 맞죠? 맞죠? 맞잖아요. 너도 섬기고 나도 섬기고, 내가 휴대폰 우상도 섬기고 저기 있는 뭐 책꽂이 우상도 섬기고 다 섬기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또 하나님도 섬기고. 사마리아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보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 사람들은요, 자기의 우상들은 자기의 우상들은 자기가 믿고 사랑해서 지켰어요. 섬겼어요. 그런데 그 이 땅의 신 하나님은요, 사마리아 땅의 신이라고 생각했던 하나님은 얘네들한테 무슨 대상이었어요? 지키지 않으면 죽는, 맞죠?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그러니까 지키, 지켰던 거예요. 우선 우선 내가 지키는, 내가 사랑하는 내 우상, 내 우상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내 우상, <laughs> 내 우상을 먼저 섬기는 거예요. 내 우상 넣고 막 모시고 절하고, 그리고 이 땅에 내가 사니까 이 땅의 신 하나님도 같이 섬기는 거예요. 같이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혼합 종교가 됐어요. 이때부터 혼합 종교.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내가 사랑하는 이만큼 어쩔 수 없이 와야 되는 이만큼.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어느, 어느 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준이는? 이게 맞아요? 아니잖아요. 맞죠? 나는 여기가 하나님이고, 그런데 나는 인간이기 때문에, 맞죠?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내가 사랑하는 거, 한 번, 한 번씩이에요. 웃지 마시고 한 번씩 내가 사랑하는 것을 우상처럼 섬기지만 그래도 나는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은혜하셔서 나를 자녀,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요 조금 한눈 팔려도 다시 여기 안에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거잖아요. 따르는 거잖아요. 이 이방인들처럼이 아니고. 우리 렘넌트도 혹시 나는 하나님도 믿어요 있어요? 하나님도 믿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만 믿어요죠. 아멘이십니까? 어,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만 믿는 하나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도 믿고 하나님도 믿지 않는 버려진 사마리아가 너무 많아요. 많아요. 그곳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십니다. 그곳에는요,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아닌 나, 그리고 물질, 성공의 우상에 빠져서 지금도 죽어가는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 우리 렘넌트들 학교, 그리고 학원 가면 친구들, 우리 주변에 아파트 주변에 사는 동네에 사마리아에서 우상 숭배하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보내시고 전달하라고 하신 말씀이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자, 이분만이 이분만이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저 창세기 삼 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저곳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창세전에 영세전에 찾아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지금도 잘 되진 않지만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나에게 힘 주십니다. 믿습니까? 자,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저 현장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뭐예요? 전도 선교죠. 사마리아에서 지금 죽어가는 우상 숭배하는 이들을 살리라고 나를 보내십니다. 그런데 네 힘이 아니야. 네가 하라는 게 아니야. 내가 너에게 성령 충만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충만을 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오로지 기도에 힘써라. 우리가 하나님 나 성령 충만 주세요. 주십니다. 당연히. 그런데 진짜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써서 하나님께 구해보세요. 전도사님이 목요일하고 금요일이 새벽 기도에 이 쉽게 말해서 담당이에요. 그래서 이제 설교를 하죠. 그런데 그날 아니고요. 월화수도 새벽 기도에 다 나와요. 근데 월요일 한 번씩 좀 피곤해서 안 나올 때도 있는데 그 외에는 다 나와요. 한 지금 한 두 달 됐거든요. 다 나와요. 왜 나온다고 이렇게 결심을 했냐. 그 우리 이제 전교인 수련회 때 교회에 말씀 주셨죠. 오로지 기도하기 힘쓰라고. 그때부터 이제 결심하고 새벽 기도에 계속 나옵니다. 나와서 사실은 이제 이렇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좀 주어진 시간이 없으면 기도하기가 안 되더라고요, 잘. 근데 그 시간에 나와서 기도하면 집중도 잘 되고 사실은 기억나지 않은 것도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하셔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두 달이 넘어가는데 너무 좋아요. 이 영육간으로 살아나는 게 느껴져요. 우리 렘넌트들은 뭐 새벽기도 와라 이런 게 아니고 전도사님 저번에 말했죠. 오 분, 삼 분, 일 분. 아침에 일어나면 눈 뜨기, 눈 뜨면서 전도사님 사랑하는 이거, 이거, 이거 들지 마시고, 이거 들지 마시고 눈 감고 이번 주 말씀 제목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오 분만. 그리고 낮에 학교에서 삼 분만 하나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이거 휴대폰 보고 잠들지 마시고, 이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전도사님 뭐 보다가 이 요걸 손에 쥐고 잤나 봐요. 근데 깼거든요. 왜 깬 줄 알아요? 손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일어났어요. 이게 휴대폰이 계속 켜져 있고 앱이 실행되고 있으면 이 휴대폰 뜨거워지잖아요. 자는데 휴대폰, 아, 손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눈 떠보니까 휴대폰이 켜져 있고 선, 전도사님 보고 있던 게 그대로 켜져 있는 거예요. 그냥 이거 켜고 <laughs> 보다가 그대로 잠들었어요. 근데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시죠? 있잖아요. 왜 없어요? 근데 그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습관들을 고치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런 그렇지 않고 하나님 일 분만 생각하고 잠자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 조금씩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사랑하시고 영원 생명 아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을 지키실 줄 확신합니다. 그 응답 속에 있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을 떠나 또 어떻게 멸망하고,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을 보면서 어, 단면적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어, 내쫓으시고 어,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뒤에 하나님 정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셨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실은 하나님도 믿고 다른 것들도 사랑하는 이 세상 속에서 어, 왔다 갔다 내 마음이 어, 갈팡질팡하지만 하나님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어 나에게 은혜 주신 그 성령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내가 가는 모든 현장과 모든 만남 속에 사마리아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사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영혼 구원의 마음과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